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중등수학 3학년 상 154번 문제. 다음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근호 안의 수가 제곱수가 되어야지만 근호를 벗겨서 자연수가 될 수 있죠. 우선 1200을 소인수분해 해봐야겠죠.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에요. 이때 지수가 짝수가 아닌 것은 3 뿐이고 n은 반드시 3을 약분해줘야 돼요. 그리고 루트 안에 제곱수만 남도록 하고 싶은데 일일이 세지 않고 알아내는 방법은 없을까요? 2의 4제곱, 5의 제곱은 모두 지수가 짝수죠. 네, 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낼게요. 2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3. 이때 괄호 안에 있는 이 수들은 약분이 돼도 여전히 이 수는 괄호는 제곱수가 되죠. 즉 n은 이 네모, 빨간색 네모의 약수들을 가지고 있어도 약분해도 근호 안의 수는 계속 제곱인 거죠. 볼까요? N이 3 곱하기 네모의 약수라면 3은 약분되고 네모, 네모 부분이 약분이 돼도 제곱이 여전히 돼서 자연수로 벗겨낼 수 있는 거죠. N이 3 곱하기 네모의 약수로 된 수니까 네모의 약수의 개수만큼 나오겠죠. 네모는 2의 제곱 곱하기 5, 2의 제곱 곱하기 5의 약수의 개수는 각각 2의 제곱의 약수 1, 2, 2의 제곱, 5의 약수 1, 5 들의 곱으로 된 거니까 개수는 지수의 한 개 더 많은 것들의 곱이 되죠. 3 곱하기 2, 6개. 그래서 n의 개수도 6개.